면역체계다. 신체 면역체계를 둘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. 이 선이 예, 스트레스원에 의해서 무너지면 기본 구조가 손상받게 되고 생명이나 존재 위협을 받게 된다. 예, 맞죠? 그래서 저항선 파괴 시 증상이 발현된다. 근데 이때 증상은 일반적인 증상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 질병 특유의 증상이 아니라. 그 다음에 정상방어선 동그라미 이 번이에요. 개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, 태도, 문제 해결, 대처 능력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유연방어선. 자, 유연방어선은 시시각각으로 변동하는 역동적 구조. 그래서 외부 자극이나 변화에 대해서 신속하게 축소되거나 확장되는 거. 그래서 처음 공부하신 분들은 여기다 쓰세요. 남자들의 스크로텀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써주시면 되죠. 그 다음에 변수에는 아까 기본 구조는 요 다섯 개 변수를 갖고 있다 그랬습니다. 생리적, 심리적, 사회문화적, 발전적, 영적 변수. 요 다섯 개를 갖고 있다. 그래서 이런 것들 나오면 외우세요? 안 외우세요? 외우, 외우죠? 그렇죠. 외우셔야 돼. 아, 걱정돼서 물어보는 겁니다. 자, 근데 환경 하면은 내적 환경, 외적 환경. 아는 게 있구나. 근데 이분이 그 환경하고 스트레스를 헷갈리게 했어요. 그래서 때로는 환경이라고 표현하기도 했고, 때로는 스트레스 원이라고 표현하기도 했거든요. 그래서 요 둘을 같이 취급하기도 합니다. 하여튼, 자, 스트레스 원 하면은 체계 내, 내적, 그리고 체계 간, 그리고 외적 요인이 있다. 자, 외적 요인은 경제적인 거, 경제적 상황. 내적인 요인은 통증, 불안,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체계 간, 대인적인 거에는 이제 역할 기대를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요 스트레스 다 받고 있을 겁니다. 저는 병원 그만두니까 뭐 월급이 안 나오니까 그게, 저는 간호사가 그렇게 월급 많이 받는지 처음 알았습니다. 하여튼 그렇고요. 그 다음에 또 여러분 또 열심히 불안하고 뭐 지금 난리가 날 겁니다. 속은. 그렇죠. 드러내놓지 않아서 그렇지. 자, 대인적인 거 엄마가 그러겠죠. 야, 그대로 있다가 시집이나 가지 또 공부한다 그러냐? 난리가 났겠죠. 그래서 요 세 개 다 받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아프지 마세요. 제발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간호중재. 자, 일 차. 거기 써, 써있죠. 자극원의 유입 감소, 유연방어선 강화, 정상방어선 보호. 자, 이 차 예방, 저항선의 강화, 조기 발견입니다. 삼 차 예방은 기본 구조의 재구성이라고 보시면 되죠. 자, 그리고 요 이론을 간호과정에 적용을 시켰더니 사정. 자, 사정 단계 보자. 기본 구조. 에너지 자원 사정하고, 두 번째 보시면 스트레스원 사정하고, 세 번째 세 개의 방어선을 확인하시는 거죠. 그래서 사정 단계는 요 세, 세 개 다 신경 쓰셔야 돼. 자, 그리고 뒤로 가시면 뉴만 이론의 뭐 장점, 단점 얘기를 했는데 이 중에서 장점의 삼 번을 보세요. 장점의 삼 번을 보시면 간호 목표인 적정 기능 수준의 적정선을 정상 방어선으로 봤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역사회에서는 되게 유명한 이론이 뉴만 이론이에요. 이렇게 보시고 단점은 그냥 보시면 되고, 자, 요 이론을 여기에 접목을 시킨 거예요. 십 대 임신에 대한 사정에서 접목을 시켰는데 이게 헷갈려요, 이게. 그래서 이쪽에 한번 시험 문제가 나오면 정말 대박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제가 문제 풀이할 때는 이거 꼭 일일이 다 체크를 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어떤 규칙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사람이